우와, 겸이가 놀던 곳. 우와, 연못. 우와, 사막. 우와, 바다! 게임입니다. 오늘은 겸이시티를 일단 티엔티 minecart 빼고 다 할게요. 일단 상자! Minecart. 응? 넌 없어져. 넌 내가 말 깔때기. 그 다음 우리가 잘 아는 어, 모르실 거예요. 야, 그냥 카트. 자, 먼저 출발한 카트들이 가고 있습니다. 사고는 안 날 거예요. 가끔 사고 났는데. 와, 방패! 이야, 사고 위험으로 방패를 들고 있습니다. 제 얼굴이 은 안 말해줄 거예요. 우와, 겸이가 놀던 곳. 우와, 땅. 우와, 연못. 우와, 사막. 우와, 바다! 오! 일부러 그런 겁니다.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. 자, 다음 경찰서 내부를 보여드릴까요? 경찰서! 제일 중요하죠. 이거 만드는데. 이거 <laughs> 만드는데 한 이틀인가 삼 일 걸렸어요. 제가 놀기도 했고. 네, 처음 초반은 경찰서답게 있습니다. 이 두 번째는 급식실, 원래 감옥이어야 하는데 급식실로 바뀌었습니다. 감옥! 여기가 드디어 감옥입니다. 감옥은 세 개밖에 없어요. 같이 쓰는 거야, 같이. 각자 크기가 다릅니다. 큰 감옥, 작은 감옥, 아, 얘가 진짜 작은 감옥이네. 작은 감옥, 둔둔둔, 중간 감옥. 얘도 작은 감옥, 작은 감옥, 작은 감옥, 중간 감옥. 뭐지? 롤랄라. 이제 만들 건 회관입니다. 근데 안 만들고 있어요. 제발. 겸이의 회로 방식! 겸이의 회로 방식입니다. 겸이 버전 회로입니다. 이건 그렇게 안 알려줄 거고요. 채소 공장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어떤 거냐면 여기 뭐지? 뭐지? 이 커다란 애들은? 네. <laughs> 아, 가죽옷이 있고요. 그 다음 여기서 다 자라면 이게 물을 뿌리는 거예요. 그리고 왜 이걸 했을 때는 빨리 닫아줘야 돼요. 물은 많이 공급해줘야 합니다. 음, 일단 상자고요.
그 다음은 약국! 네, 약국! 네, 약국 가면 가끔 아이들이 이런 거 타고 가죠. 이거, 이런 거 표현하는 겁니다. 약국. 네, 뭐 여러 가지 약이 있습니다. 뭐 쓴 약, 맛있는 약, 좋은 약. 여기는 이건 포포입니다. 예전엔 아 이게 포포인가 했었는데 이젠 진짜 말, 바르는 약 포포가 됐어요. 주민, 주민의 약도 있네요. 진짜 진짜 이름이 주민의 약은 아니고 뭐 약 포장지 창고, 약재료 창고, 약 창고, 약 제조이, 약을 제조하는 곳입니다. 이걸로 진짜 약을 제조할 수도 있고요. 롤롤롤. 근데 자주 쓰진 않아요. 왜냐면 약 제조하는지 모르거든요. 약 제조하는 거 하나입니다. 하나. 정육점! 정육점입니다. 정육점. 정육점입니다. 정육점. 으, 시려. 네, 고기가 빰빰빰. 오, 아이고, 아이고, 얘, 이거, 이거, 얘, 니가 왜 그래. 안녕? 먹고 있- 어, 아니. 야, 들어오지 마! 응. 나가. 계속 들어와 있네. 네, 이제 영상을 마치게. 음. 아빠씨 영상 못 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